직관의 맹수와 계산의 전략가가 만났습니다. 오늘은 호랑이띠와 닭띠, 서로 다른 에너지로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독특한 조합을 살펴보겠습니다. 호랑이띠는 과감하고 용기 있는 추진력의 소유자입니다. 기회를 포착하는 감각이 뛰어나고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한 성격이 특징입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하는 스타일이지만 때로는 세밀한 계산보다 본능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반면 닭띠는 디테일과 규칙을 중시하는 분석가형입니다. 시간, 돈, 계획 모든 것을 효율적으로 설계하며 작은 실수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꼼꼼함을 가졌습니다. 그만큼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신중함이 있습니다. 닭띠와 호랑이띠가 만났을 때 호랑이띠는 닭띠에게 과감함을 전해주고 닭띠는 호랑이띠에게 냉철한 시야를 열어줍니다. 재물운에서는 호랑이띠가 새로운 기회를 열고 닭띠가 그것을 완성도 있게 마무리합니다. 아이디어와 실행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사업이나 협업 관계에서는 호랑이띠가 현장을 이끄는 리더십을 발휘하고 닭띠는 그 흐름을 매끄럽게 조율하며 시스템화합니다. 이 조합은 단기 성과와 장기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드문 궁합입니다. 부부나 연인으로서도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지만 자존심이 강한 둘이기에 의견 충돌 시 대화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방식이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면 그 차이가 바로 재물의 균형점이 됩니다. 이 궁합은 날카로움 속의 치밀함, 감각과 전략의 정교한 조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며 역할을 나눌수록 이들은 누구보다 정밀하고 효율적으로 재산을 불릴 수 있는 환상의 궁합이 됩니다.